네, 렉스턴 스포츠 어, 주행 중 락프리, 그러니까 주행 중에 디엠비나 동영상을 시청할 수 있게끔 어, 작업을 마쳤습니다. 옆에 사이드 스위치를 하나 달아놨죠? 네, 보일 듯 말 듯. 운전하면서도 이렇게 작동하기가 되게 편하게끔 했습니다. 외관에서는 크게 티가 안 나게끔 어, 두는 게 나을 것 같고요. 네, 주행 중 안전을 위해 제한된다 이렇게 나오죠. 다시 켜볼게요. 키면은 원래대로 나옵니다. 그죠? 네, 운전자가 운전을 하면서 디엠비나 동영상을 보면 절대 안 됩니다. 절대. 큰일 납니다. 근데 이제 동승자 아니면 뒤에 앉아 있는 분들을 위해서 어, 이렇게 어, 작업을 하시는 분이 꽤 많고요. 음, 참고로 여기 디엠비나 동영상을 보다가 사고가 나면 아, 본인만 다치면 되는데 그 상대방도 다치면은 큰일 나잖아요. 그러니까 본인이 디엠비 보려고 작업하신다 그러면 저는 안 해드리겠습니다. 네, 이상 카오디오 플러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